여러분, 캐런 언니예요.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은 좀 상큼하게 룩이랑 메이크업을 준비했어요. 상큼한가요? 상큼하게 시작해볼게요. 이번 고민 들려드릴게요. 캐런 언니, 저번 사연에서 보이스 트레이닝도 한다고 해서 물어보는데요. 저는 평소에 어눌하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이걸 고치고 싶어요. 곧 구월에 시월에 있을 공채 면접도 봐야 할 텐데 보이스 트레이닝 받으면 이게 해결이 될까요? 라는 사연이네요. 오, 맞아요. 제가 보이스 트레이닝 코칭도 강의도 하고 있거든요. 요런 질문 환영합니다, <laughs> 여러분. 일단 목소리를 제가 들어봐야지 정확한 진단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하는 그 어눌하다의 느낌의 이유는 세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첫 번째는 이렇게 발성이 뚜렷하게 나오지 않는 경우, 그러니까 목에서 구멍이 막힌 경우, 이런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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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발성이 아니고 안녕하세요 라고 목을 막혀 쓰는 그런 경우에 또 어눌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발음이 명확하지 않는 경우, 안녕하세요, 아, 저 누군데요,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입술 모양을 명확하게 하지 않거나 혀의 위치를 정확하게 대지 않는 그런 경우에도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들으실 수 있죠. 세 번째는 늘어지는 말투. 저는요, 제가요, 그래서요 라고 단어마다 늘어지게 말하는 경우도 요런 인상을 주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 세 가지를 다 갖췄다, 발성, 발음, 말투가 다 그렇게 된다면은 조금 사람들한테 강하게 어눌하다라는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세 가지 중에서 발성과 말투를 바꾸는 건 정말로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발성은 내가 목을 쓰는 구조, 프로세스를 아예 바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리고요. 말투 같은 경우에도 습관이기 때문에 이걸 고치는 건 조금 오래 걸려요. 그나마 발음 같은 거는 약간의 노력으로 가장 빠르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발음 중에서 가장 유용한 방법 딱 한 가지를 알려드리자면 이중 모음이랑 미음 받침 발음을 명확하게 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만 고쳐도 사람들이 어, 또릿또릿하다, 명확하다라는 인상을 주실 수 있거든요. 이중 모음이라는 거는 모음이 두 개 이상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와 같은 경우에 오와 아가 합쳐져서 와가 나오잖아요. 요런 이중 모음들을 정확하게 발음을 해주는 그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어, 이중 모음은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입술 모양과 끝나는 입술 모양이 달라요. 오와, 오로 시작해서 아로 끝나잖아요. 와, 와. 이거를 명확하게 해주는 것이 사실은 핵심입니다. 입술 모양을 처음과 끝이 다르게 하는 거. 어, 많이 쓰는 이중 모음 중에서는 광고, 관광 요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거를 광고, 관광 이라고 말하면은 <laughs> 약간 명확하지 않고 어눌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이중 모음을 정확하게 관광, 광고 요렇게만 발음해주는 습관을 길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니은 받침법인데요. 우리가 니은 받침이 끝나야 되는 곳은 이 혀, 앞니, 귀 쪽에 혀가 붙어 있어야 돼요. 한, 한. 근데 보통 우리가 한강 하지 않고 한강, 한강 이렇게 니은을 이응 발음으로 하게 되면 또 명확하지 않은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니고 선생님 이렇게 니은 받침할 때 끝나는 혀 위치로, 혀 뒤로 이렇게 습관을 한번 발음을 바꿔보세요. 어, 보이스는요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미지보다 어쩌면 더 강력할 수도 있어요. 그런 이야기들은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오늘 그 고민 주신 어눌하다, 요게 만약에 고민이시면 발성 그리고 말투, 발음, 발음 중에서도 이중 모음, 니은 받침만 일단 연습을 해보시면 그것만 해도 굉장히 많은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보이스 트레이닝을 통해서 면접 같은 데서 좀 효과 보시고 이미지 같은 것들도 변화시키실 수 있기를 바랄게요. 음, 이번 고민은 파운데이션에 대한 이야기예요. 캐런 언니, 전 파운데이션 호수 찾는 게 너무 어려워요. 차라리 십삼 호, 이십일 호, 이십삼 호 요렇게 두세 개 정도는 쉬운데 웜 아이보리, 아이보리, 포슬린, 바닐라 요렇게 열 개 정도나 되면 도대체 뭘 골라야 할지 너무 어려워요. 내 피부 컬러에 맞는 파운데이션 찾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음, 일단 무조건 직접 테스트. 저는 파운데이션을 그냥 온라인상으로 보고 사는 거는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할 수 있으면은 뭐 올리브영이나 백화점 매장이나 조금 번거롭더라도 직접 가서 테스트를 해보고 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은 이 메이크업의 가장 기초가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번거롭더라도 다른 건 몰라도 파운데이션만큼은 좀 직접 사보고 보고 발라보고 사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컬러 테스트 방법은요. 여기 볼, 볼 부분과 턱선 부분까지 한쪽 면을 다 발라보는 거예요. 이 볼 부분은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니까 당연히 살펴봐야 하고, 부분 같은 경우에는 목과의 경계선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기 때문에 요 두 군데를 다 테스트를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딱 테스트를 해보고 음? 나랑 컬러가 맞네? 라고 바로 사시는 게 아니고 요거를 발라놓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유지력과 또 그 지속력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사시는 것도 좀 추천해드려요. 왜냐면 요게 나중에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테스트해보세요. 테스트해본 컬러가 나한테 맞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딱 발랐을 때 잡티만 사라지고 응? 발랐나? 싶은 그 컬러가 저는 저한테 맞는 파운데이션 컬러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실게요. 지금 제가 세 개를 발랐는데요. 이 두 가지는 바른 티가 나는데 가운데는 어? 바른 거야? 라고 하게 되는 이 컬러가 바로 제 컬러인 거예요. 테스트를 했는데 내가 이 바른 부분이 티가 나거나 아니면 뭔가 컬러가 분명하게 보이는 거는 제 컬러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연출된 컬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약간 나는 화사한 느낌을 좋아해 라고 하면 저는 한 톤 밝은 거를 구매하셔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다만 이 볼 중심으로만 발라주시고 요 경계선은 약간 옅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여기까지 화사해 보이면 좀 턱과 목이 구분돼서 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매장 언니가 아, 이 컬러는 손님 컬러보다 밝아요. 이 한 톤 다운된 걸 사세요 라고 해서 샀어요. 근데 결국에 집에 와서 보면 그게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런 경우보다는 화사한 걸 내가 원하는 컬러를 산 다음에 볼 중심으로 발라주고 그 옆, 요 경계선은 옅게 발라주는 게 그런 방법이 더 오래 쓸 수 있는 방법 같아요. 이거는 제 노하우인데요. 끝까지 두 컬러 정도가 마지막까지 고민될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하나를 구입하면서 내가 고민했던 다른 컬러를 샘플로 달라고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 샘플지로 내 얼굴을 먼저 테스트 해보는 거죠. 저는 실제로 그 테스트, 샘플 테스트 했던 걸로 파운데이션 호수를 바꿔서 사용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정리해드리자면 파운데이션 테스트할 때는 요렇게가 아니고 볼부터 턱까지 다 한쪽 면을 테스트해본다. 두 번째는 그냥 바로 사는 것이 아니고 돌아다닌 다음에 유지력과 또 지속력을 테스트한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까지 두 컬러가 고민이 될 땐 하나를 사면서 다른 컬러의 샘플을 달라고 해본다. 그리고 그걸로 테스트를 해본다. 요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 나한테 맞는 요 파운데이션, 찰떡궁합 파운데이션 찾으셔가지고 바른 듯 안 바른 듯한 피부로 우리 거듭나요. 오늘의 사연들 어떠셨나요? 좀 다양한 사연들이 와서 저도 너무 기뻤는데요. 또 여러분들의 다양한 고민들 언제든지 어떤 고민이든지 카렌 언니한테 많이 많이 물어봐 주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